2월 16일 아침입니다. 여기 축구하네요. 이야, 스페인 그 레알 마드리드 팀 축구하면 또 스페인이죠. 오, 아, 진짜 잘하네. 오호, 야, 오, 오, 아, 위로 올라가서 봐야 되겠네요. Hola. <laughs> How old? Player?
12 years old.
12?
12.
Yeah. Oh, very nice.
Yeah.
Yeah. 네, 지금 12세 축구 경기가 열리고 있는 이곳은 비아 프란카? 예, 여하튼 그 동네입니다. 9번 선수네. 아, 또 9번 선수네. 야, 자, 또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자, 아하. 아, 잘 막아냈어요. 아, 골키퍼가 아주, 예? 아, 여하튼 뭐, 저 선수들도 잘하고 싶을 겁니다. 예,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자, 11번. 이번에 좀 기회 좀 살렸으면 좋겠. 아, 또 뺏겼어요. 자, 6번 선수에게 맡겼어요. 6번 선수. 아, 아쉽네요. 네, 다시. 아, 예, 소리 지를만 하십니다. 예. 저 좀 약간 좀 답답함이 느껴지네요. 조금 그 중문이 선수들이 좀 힘을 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마리오. 마리오. 좀 많이 듣던 건데요. 마리오란 마리오. 아, 유명 브랜드 모두 모여 있는 그곳이죠. 네. 오! 야, 골인, 골인. 우후! 아, 재밌었네, 그래도.
To me. We sat there looking at the faces and the strangers in the pages till we knew mathematically.
올라.
They were in our minds.
이제 또 하루가 시작됐는데, 오늘은 또 어떤 분들이 오실지 기대해 봅니다.
Made our own computer macaroni pieces, and it did our
자, 오늘도 화이팅!